좋은 아침입니다. 저희는 잘 자고 일어났어요. 어제 어망을 던져놨어요. 그래서 오늘 어망에 뭐가 잡혔나 한번 볼게요.
엄청 춥네요. 여러분도 어, 제주도 바닷가는 엄청 춥다는 건 꼭 알고 가세요. 이건 진짜 아무것도 안 나와. 이건 반응도 똑같다는 건. 네.
일단 못 던데. <laughs> 아니면 도망갔나 이쪽으로? 어?
어디로?
이게, 이게 열려있네. 열렸으면 안 돼요. 닫혀 있었어. 저희는 어제 금능해수욕장과 협재해수욕장 사이에 있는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요. 네, 다음날이 되었습니다. 지금은 금능 쪽 해변에서 모래놀이 하고 있어요. 어, 아빠가 찍을게. 모래와 하나가 되는 <laughs> 이 사태를 어찌할 것인가. 여빈이 신발. 어, 어, 뒤로 넘어질 것 같은데 괜찮아? 네, 엄청난 바람을 헤치고 로봇 카페 왔습니다. 에이아이 로봇 이십사 시 테이크아웃 카페.
나 그러면 핫초코. 핫초코.
핫초코?
엄마 내 주머니에 주담 있는데 먹어도 될까 혹시?
어, 하나 먹어.
눈 뜨고 있네. 와, 엄청난 메시지들이 붙어있네.
그럼 먹지 말래?
바나나.
어?
핫 바나나.
맛이 이상하면 어떡하지?
핫초. 나 핫초. 나 핫 바나나. 나 핫초.
어, 디카페인도 있네. 디카페인 하나 먹어볼까?
아, 나 핫초.
그래.
아바스파우 핫 카페라떼. 아메리카노.
왜 누가?
로봇 없어졌어.
일어나 보자.
로봇 컵 빼고 있어. 내 컵 나왔어. 들고 있어 이제.
안아서 보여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여빈이.
여론이 여기 올라가 봐. 무릎 꿇고.
아니다.
만만해.
콤 하나 더 빼나?
보여, 유준아?
아니, 아니 신발을 벗어.
저기 우유 나온다.
그지?
솔직히 우유 나오고 있잖아. 얘는 커피. <laughs> 끝이니 너? <laughs>
아니, 또 갖다 내주겠지.
음료가 다 되면 카톡으로 뭐가 온대. 비싸다 근데.
어?
비싸.
근데 여기 주인은 누구야?
관리하는 사람이 있지 따로. 그래도 우유 나온다. 누가 여기다 그림 그려놨다. 꼭 한번 가봐야 하는 곳은 정답 로봇커피. <laughs> 어, 저기 물 그냥, 아, 세척하는 거.
청소하는 거 다, 어, 세척하는 거.
커피 나온다, 커피.
안, 안 가져가면?
응.
어?
십 분인가 지나면.
나와봐요, 준아.
칠오칠공 해봐. 어.
나도. 나도 신발 벗어?
여기.
여기로 나온대. 기다리래.
나왔습니다.
아, 뜨거, 뜨거, 뜨거.
자, 완성됐어요, 여운이는.
끝. 맛은 어때요?
목 됐대, 여빈이.
여준이는 목이 됐고 너무 뜨겁고.
괜찮아?
다 있을 것 같은데? 다 있네, 이것저것.
왜? 왜? 나 이거, 나 그리에 뭐.
음.
나도 그리에. 나 초록색으로 할래.
여기까지?
<laughs> 이번이 실루엣.
일로 오빠랑 같이 붙여, 오빠 옆에랑.
제주 해 뜨는 거야, 해 지는 거야?
지는 거야.
해 지는 모습?
여빈이도 붙인대.
음.
김보판, 타니, 이구, 지, 무, 무, 쿠, 지구가족.
<laughs>
제주. 응.
키, 키, 토.
동고 동 동명동나가 <laughs> 속이 편한 빵 천연발효 치아바타 한번 와봤습니다. 네. 빵이 다 나갔네요. 대파빵 맛있다고? 천연발효 사십팔 시간. <laughs> 안타깝네요.
미안해요.
아, 착실하잖아.
엄청난 바람을 견뎌내고 있습니다. 어. 으. 저희는 지금 신창 풍차 해안에 와 있습니다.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고 있어요. 여기 발전기 풍차를 놓을 수 있는 아주 천혜의 조건이네요. 와, 바람이 진짜 저렇게 바다에 멀리도 있습니다.
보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래길이 이렇게
근데 가는데 그냥? <laughs> 가는데? 저희는 오늘 네모바지선 낚시하러 왔습니다. 배 기다리고 있어요. 데리러 오는 배. 날씨도 좋고 하늘도 맑고 낚시 좀 잘 될 것 같아요. 한번 <laughs> 대어를 낚아보도록. <laughs>
작은 마리.
다금바리? 다금바리?
그리고 뱅에도.
뱅에돔 다금바리가 목표예요?
어. 그리고 옥돔.
아빠는 옥돔.
옥돔이.
뒤에 한라산도 잘 보입니다. 날씨가 엄청 맑아요. 아, 눈도 부시고. 오랜만에 해 떴네.
엄마 배 왔다.
아, 야호!
출발합니다. 배 타고 바지선으로 이동 중입니다. 안녕.
안녕해줘.
예, 안녕. 출발.
아이, 잘 잡아. 꼭 잡아. 꼭 잡아.
나의 잡는 거 없어.
오래 나오래. 이차. 도착했습니다. 오, 어지럽대 벌써.
엄마 이거
이야, 잡았습니다.
근데 이 낚싯대 불량이야.
왜, 왜, 왜?
여기가 안 돌아가.
잘 안 들어가? 딴 걸로 바꿔야 돼. 잡았습니다. 떼는 거.
이게 이대사.
자, 자, 우리 운송 담당 여운이. 자,
내려가자. 켜. 달려, 달려, 달려. <laughs>
우리 물고기 한.
어디 갔어? 살아있어, 죽었어?
물 물고기.
어, 얘 방금 떨어진 애다. 얘지?
우리 물고기.
어.
우리 물고기. 우리 물고기.
얘네들이 왜 여기 산소가 부족한가?
사진 찍어줘. 이것도. 이 물.
잡고 가려고요. 안녕. <laughs>
아.
저희 돈네코 야영장 왔어요. 그런데 수리 중이라고, 안전시설 수리 중이라고 야영은 못하고요. 여기 놀이터가 재미있게 돼 있어서 잠깐 놀고 있습니다. 모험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네, 간단한 모험. <laughs> 나무 벤치도 있고요. 아이들 놀긴 좋은 것 같아요.
마, 엄마 싫다. 너 하지 마.
<laughs>
우리 잡아라.
돈네코 야영지 원앙폭포에 왔습니다.
하지 마.
어, 보여줘야지.
하지 마.
우와, 엄청 예쁘죠?
왜 원앙 목표야?
저게 두 줄기가 내려오는데 비가 지금 별로 안 와서 한 줄기만 보이는데 저기 왼쪽 오른쪽 그 두 개가 사이좋게 떨어져서 원앙폭포래. 와, 시원해 보인다. 들어가 볼까? 어제부터 계속 돌멩이 던지기 하고 있는 지구가족 아이들.
싫어. 여기 이리 서봐. 이따가 꺼내줄게, 여기 낭낭 너. 지금 복잡해서 엄마 이따가 나가 나가면 꺼내줄게.
눈이 내렸습니다. 와, 네. 발자국 하나 없는 눈밭이 되었네요.
하나 있는데.
저희는 거슨세미오름에 와 있습니다. 어젯밤에 와가지고 주차장에서 잠을 잤고요. 지금 눈이 와서 네, 눈놀이 먼저 있습니다. 중산간 지방이랑 네, 한라산 쪽에 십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이 정도 눈이 왔어요.
여기 많잖아. 누가 어디까지 가?
이글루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건축가 김여온.
어디 놓고 여비니? 빼 이제.
와,
When it's cloudy, I don't see you. When it's dark, I lose your spark. And I don't want to have another moment when you're not around. I know you're my ray of light. Somehow I have lost your sight. I have got mysterious ways to bring you back into my life. And I, I.
우리 건축가 요원 씨와 우리 작업자 여빈 씨 함께 만들었어요. 가족이. 여준 씨는 별도의 <laughs> 별도의 아트 무엇을 만들고 있나요, 작가님?
이건 다 만들면
아, 다 만들면 알 수 있어요? 우리 좀 있으면 갈 건데요?
왠지 알 것 같은.
여원아, 여원아 얼굴 좀 봐봐. 어딨어, 여원이?
응, 여기.
여기. <laughs> 여원이 얼굴 보인다.
마스크, 아이고.
바람 거기 있으니까 바람 별로 안 불지?
응.
따뜻하지?
살 수 있게 우리가 만든 공간이야. 맞아.
와, 딱 둘이 들어가네. <laughs> 딱 둘이 들어가. 와, 딴딴딴딴딴딴딴딴. 자, 어떻습니까? 바람 안 불고 좋습니까? 어, 최고예요?
응.
<laughs> 거기서 잘 수 있겠어요, 밤에?
응.
<laughs> 좀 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좀 더 앞으로. 그렇지, 덮어. 됐다. <laughs> 뚜껑 완성. <laughs> 그게 딱 맞아. <laughs> 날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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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 바람에 날아가. 거슨세미오름. 올라가진 않고요. 눈이 내려서 옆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아, 눈길이라 참 예쁘네요. 네, 걸어가는 건지 기어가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출발. 느낌이 좋네요, 여기. 어린 삼나무 숲인데, 그치? 이것도 삼나무잖아.
그치? 얘 발 때문에 오래 못, 좀만 갔다.
어, 좀 더 발가락 꼼지락거려봐. 눈 욕심. <laughs>
여기 눈 예, 저기 많이 많네.
응.
눈사람 만들어.
거기 한라산 맞는 것 같다, 여준아.
한라산 맞다.
아, 그래? 비자나무였구나. 비자나무 산림욕장. 아, 바지가 내려간 우리 <laughs> 김 작가님? 바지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된 거예요? 안 된 것 같은데?
그래.
오셨습니까?
기어다녀라, 기어다녀.
Honestly, I might catch a flight tonight, just in time to pick you up and see the sunrise. Days with you are my getaway, peace of mind on a rainy day. You know how to show up right on time, never late. Yeah.